여기서 뭐 하세요?
산책. 아, 필요 없어.
신사분의 타고난 품위가 비에 씻겨 내려가진 않겠지만 이렇게 계속 비를 맞으시다가 내일 크리켓 경기를 즐기시지 못할 거예요.
타고난 품이.
네.
그딴 거 없어 나는. 자네는 뭐 하고 있었어?
아, 개 한 마리를 찾고 있었습니다.
아, 클라이브한테 개가 있는 줄은 몰랐는데.
어, 아니요. 제 개예요. 이 녀석이 오늘따라 외출이 길어지네요.
개가 그렇지 뭐. 한번 신나면 뭐든 다 잊어버리고 <laughs> 단순해서. 그러게 왜 목줄을 단단히 채우지 않았어?
답답해 보여서요.
그러니까 도망가지.
그래도. 아, 자, 여기. 그럼. 아, 내일 크리켓 경기 응원하겠습니다. 너의 발걸음 따라 물어 더 멀리 가고 싶었나. 이 울타리 넘어 달려가 저 들판을 향해서 길들이려 해도 바뀌지 않는 마음 따라 잊지 못하는 자유 찾아 너는 살아가. 잡으려고 해도 결국 우리는 태어난 대로 끝내 길들여지지 않아. 막을 수 없어.
알렉! 나도 돕고 싶은데 그 개가 자기 이름은 알아듣나?
네.
이름이 뭐지?
홀, 홀입니다.
홀? 네. <laughs> 내 성도 홀인데, 어? 홀!
아, 비도 오고 길은 이미 진흙탕이니
홀.
신사분께선 돌아가시는 게 좋겠네요.
그냥 모리스라고 불러.
너의 발걸음 따라 물어 마침내 넌 행복했을까?
홀!
너와 함께한 잊을까. 저 먼 길을 헤맬 때 길들이려 해도 바뀌지 않는 마음 따라 잊지 못하는 자유 찾아 답을 찾아가 잡으려고 해도 결국 우리는 태어난 대로 끝내 길들여지지 않아. 막을 수 없어.
알렉! 여기서 신나는 한때를 즐겼나 본데 빨리 와봐.
이제는 부러워. 과거는 뒤로 하고 이제는 나 역시 마음껏 달릴 수 있을까. 무엇이 두려워 자신을 가두고 있나.
알렉, 이거 맞지?
네, 맞아요.
자, 그럼 우린 뭐를 찾으러 떠나볼까? 올! 어디까지 갈 거야? 올! 아,
길들이려 해도 바뀌지 않는 마음 따라 잊지 못하는 자유 찾아 답을 찾아가 잡으려고 해도 결국 우리는 태어난 대로 끝내 길들여지지 않아. 막을 수 없어. 답을 찾아가.
올! 올! 어디까지?
아유, 이 개는 어떻게 데려가야 하나 했는데 차라리 잘 된 것 같아요. 전 곧 이 집을 떠날 테니까요.
떠난다니?
아, 가족들과 함께 이 나라를 떠나기로 했어요? 어이, 이봐! <laughs> 이런 거 말고 제 이름으로 불리면서 진짜 중요한 걸 찾고 싶어서요.
진짜 중요한 거.
네. 개는 더 이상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알게 된 개는 돌아오지 않아요. 그게, 그게 본성이니까.